제일 많이들 물어보는 게 후회하냐? 후회할 것 같으니까 물어보겠지? <laughs> 진짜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고, 생수를 파는데 이 생수가 편의점에선 칠백 원이고 비행기에선 삼천 원이고 나는 삼천 원, 오천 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나가서 도전을 해봐야겠다. 나와서 아, 오백 원짜리였나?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개걸 아까 그랬잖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 약간 아니 중간 이름을 알리고 싶으면 지금은 하트 시그널을 나가야 된다. 그 얘기를 제가 인권이한테 실제로 했었다니까요. 그래서 그때 제 전략은 절실하지만 절실하지 않은 척하는 게 제 전략이었었거든요.
진짜?
왜냐면 지금은 좀 반대인 것 같아요. 내 모습 그대로, 내 절실함 그대로 표현하면서 내 캐릭터를 찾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전에 알고리즘을 안 타는 병에 걸렸다 그래가지고
안 되신 거잖아요.
정식이를 이제 폐기 수순했습니다. 그니까 뭐 진짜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팔 개월이 지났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들 물어보는 게 후회하냐? 후회할 것 같으니까 물어보겠지? <laughs> 진짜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고, 제일 많이 느꼈을 때는 직장 다닐 때는 휴일이 너무 좋았거든요.
일상적으로 만나는.
그러니까 일하는 날, 일 안 하는 날 이게 되게 좋았는데 퇴사를 하고 일 안 하는 날이 좋아야 되잖아요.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휴일이 아니라 일이 없는 날이 돼버리더라고요. 쉴 때 옛날에는 그냥 퍼질러서 쉬고 막 놀러 가고 했다면 뭔가 생산적인 활동을 안 하면 되게 불안하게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뭐라도 하려고 그러는 거, 막 뭐 무슨 막 뭐 유튜브 편집이라도 하려고 하고 뭐라도 찍으려고 그러고. 저는 그 얘기가 되게 와닿았었거든요. 생수를 파는데 이 생수가 편의점에선 칠백 원이고 비행기에선 삼천 원이고 뭐 호텔에서는 오천 원이고 똑같은 생수인데 때문에 절이 싫으면은 중이 떠나라는 말도 있는 것처럼 본인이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는 뭐 과감하게 그곳을 떠나서 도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다 라는 이야기인데, 그걸 이제 생수병에 비유한 게 되게 와닿더라고요.
어, 오, 네.
근데 제가 퇴사할 때는 그런 마음이었을 거 아니에요. 나는 뭐 칠백 원짜리가 아니다. 나는 삼천 원, 오천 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번 나가서 도전을 해봐야겠다. 나와서 아, 오백 원짜리였나? <laughs> 생각이 들 때도 있었지만 전 라디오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에스비에스가 더 나를 좀 붙잡아주지 좀 아쉽다 이런 마음이 있었는데, 주변에서도 아니야 근데 너 퇴사하면 바로 다른 회사에서 아마 라디오 하자 연락이 올걸?
아, 네네. 음. 아, 진짜?
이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오지 않았죠.
어, 어,
그렇게 길게 시간이 걸리지 않아서.
음.
그리고 에스비에스에서 뭐 당연히 월급을 따로 받았지만 에스비에스 출연료보다 뭐 오륙십 배를 더 받으면서, 제가 왜 처음에 시작했을 때 삼천 원으로 시작해서,
아, 진짜? 와, 이천십사 년에 첫 라디오?
네, 네, 그때는 디제이가 한 삼천 원 줬었어요.
아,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뭐 만 몇천 원. 이게 프리랜서를 하는 방식이 지금까지는 아나운서들이 뭐 성주 선배부터 해서 아니면 그 전에 뭐 유정현 선배나 뭐 음, 식당에서 밥 먹을 때 좀 불편해.
네네네. <laughs>
뭐 그 정도의 인지도를 가진 사람들이 나오는 게 프리랜서 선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천 년대 후반에 입사한 선배들, 뭐 전현무 선배나 뭐 오상진 선배나, 최근에는 이게 의미가 달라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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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제가 스스로 저를 판단할 때도 저는 이름을 알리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서 에스비에스에서 계속 있으면 새로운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기회는 거의 없을 것이고, 왜냐면 그 판단이 지금 봐도 옳았어요.
음,
육 개월 사이인데 지금 에스비에스도 제작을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새 프로를 편안하게 월급 받으면서 육십 세까지 다닐 거면 에스비에스에 남는 게 맞지만, 그러면 너무 뭔가 방송을 하는 의미도 없고, 그래도 방송하겠다고 나왔는데 한번 더 재밌고 많은 기회를 가져보고 싶다.
음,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양극단에 상상을 했다는 거예요. 모 아니면 도다. 개, 걸, 유. 아까 그랬잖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 약간 아니 중간. 예를 들어 다양한 방송을 하고 프리랜서로 성공을 하고 이름을 알리고 싶으면 지금은 하트 시그널을 나가야 된다. 그 얘기를 제가 인권이한테 실제로 했었다니까요. 나는 그때 제가 한 서른다섯쯤이었었는데 나는 이제 이미 삼십 대 중반이라 좀 그런데 너는 서른하나니까 된다.
음.
하트 시그널을 나가라. 저도 후회하는 건 진짜 쇼미더머니를 나갈 걸 그랬다는 생각이 든다. 너무 신기하잖아. 그 좋은 직장을 때려치고 쇼미더머니 나와서 일 차에서 떨어지는 게 너무 웃기지 않아요?
나 혼자 산다 슈퍼스타 K 워크맨이든 싱어.
근데 사실 저는 그런 거는 별로 못 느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음. 특히 뭐 특집으로 뭐 모아놓지 않는 이상 아나운, 프리 아나운서들끼리 멘트 경쟁할 일은 없고.
아, 어,
예. 왜냐면 회사에 있을 때도 잘하고 싶어서 예능 같은 거는 막 너무 잘하고 싶어서 막 늘 되게 전력 투구를 항상 하려고 했었었기 때문에 그게 막 나와서 막 어, 이게 너무 차가운데 막 힘든데 막 느끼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전략이랄 게 따로 없는 게 약간 지금 다 하자예요. 다 하자고 목표가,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거의 뭐 제안이 오면 난 저는 다 해야 된다. 젊은 세대들한테 얼굴을 알리려면 유튜브 당연히 열심히 해야 되고, 기회 되면은 뭐 페이가 아예 없어도 다른 사람 채널들도 무조건 가서 다 하고 관계를 쌓고, 요즘 뭐 또 유튜브 다 품하시고 이러니까 저는 여기저기 가서 이렇게 다 이렇게 좀 하고자 하는 마음이 되게 많이 있어요.
맞아, 다 품하시더라고. 어,
회사 생활 한 십 년 하고 여러 부침을 좀 겪고 경험이 쌓이면서 이게 출연자 간의 관계도 있고 제작진이 원하는 방향도 있고 이 프로그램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 역할을 모나지 않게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하구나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퇴사를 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아나운서 출신이기 때문에 플레이어보다는 진행을 하는 역할로 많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데 그래서 요즘에 고민은 그거예요. 아, 근데 내가 방송을 오래 하기 위해서는 좀 내 모습을 더 욕심내서 드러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진행을 하는 게 과연 지금 이 현재 이천이십사 년 대한민국 컨텐츠 시장에서 이게 맞나? 그러니까 어떤 캐릭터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아나운서 시험 볼 때가 너무너무너무 다들 절실했어요. 시험을 보는 사람들이 다 오 년, 육 년, 칠 년 준비하는 사람도 있고.
음, 그분 더 연기.
그래서 그때 제 전략은 절실하지만 절실하지 않은 척하는 게 제 전략이었었거든요.
아, <laughs> 진짜?
왜냐면 예를 들면 아나운서가 되면 뭐 하고 싶니? 뭐 이런 질문에도 무슨 이런 프로그램 하고 싶고 저런 프로그램 이거 잘할 수 있고 막 중계 뭐 예를 들면 저, 저는 강아지 산책을 좀 자주 시키고 싶습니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뒤에 막 스토리텔링을 붙이고 막 이런 전략을 좀 썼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절실한 모습을 좀 많이 보이고 숨기지 않고, 절실한 게 참 묘한 것 같아요. 이게 절실해 보이면 되게 비호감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없어 보이기도 하고, 확실한 거는 덜 매력적으로 보이는 요인이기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좀 요즘은 컨텐츠 시장이 예전처럼 제가 입사할 때처럼 티비만 있는 게 아니고 유튜브를 보는 분들도 그리고 티비를 보는 분들도 너무 다 똑똑하시고, 그리고 누구든 제작자가 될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다 유튜브를 만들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면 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가짜랑 거짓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내가 절실한 게 잘못된 건 아니니까, 난 그냥 방송이 더 많이 하고 싶을 뿐이니까 내 모습 그대로, 내 절실함 그대로 표현하면서 내 캐릭터를 찾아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